매직캔, 히포, 업소용 작업대, 멀티탭, 이불, 툴스터치 플라이어 등 살림템 쇼핑 이야기. 5위입니다. 매직캔 히포 휴지통으로 깔끔함을 더하세요. 듀얼 오픈 시스템과 오토실링 기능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21L 사이즈로 공간 효율성도 높고 신제품 속뚜껑과 기본 리필 구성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튼튼한 2단 스텐 작업대가 4% 할인된 59,000원에 62,000원이었던 제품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깔끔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3위입니다. 멀티아 에어컨 전용 멀티탭으로 안전하고 강력한 전력 사용을 경험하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누전 차단 기능과 고전력 설계를 만나보세요. 22,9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 방에 헬로카봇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부드러운 순면 소재의 시원한 블루 컬러, 헬로카봇 차렵 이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의 포근한 잠자리를 책임집니다. 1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툴스터치 워터펌프 플라이어가 놀라운 가격으로 버튼 조절식으로 사용 편리성을 높였으며 12인치 사이즈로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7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